자, 구백사십이 번 문제. 자, 이 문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자, 리그전에 관련된 문제. 이해갔습니까? 서로서로 어떻게 대결을 해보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이긴 횟수를 가지고 어떻게 어, 상위로 랭킹되는 거. 뭐 이런 거거든. 자, 리그전을 치르는 거야. 자, 다섯 개의 팀이 있대. 자, 가면 봐봐. 내가 주최자가 되면 친구들 잘 봐야 돼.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번의 선택을 해야 돼. 왜냐면 어떤 대결을 하려면 두 팀을 골라야 될 거 아니야. 이해 갔습니까? 이 다섯 개의 팀 중에서 어떻게 한다? 두 팀을 고를 거야. 이까지 이해 갔습니까? 그러니까 첫 번째 선택할 수 있는 건 다섯 가지, 두 번째 선택할 수 있는 네 가지가 될 거야. 이까지 이해 갔습니까? 근데 지금 이 두 명의 팀이 봐봐. 에이비를 뽑는다, 비에이를 뽑는다. 이게 지금 우선순위가 있으니까 이거 same grade 아니야? 무슨 말인지 이해 잘 안 가죠? 봐봐. 자, 오늘은 에이비가 경기하겠습니다. 내일은 비에이가 경기, 뭔 개소리야, 씨. 에이비나 비에이나 이거 경기하는 거는 딱 한 번으로 끝내야 될 거 아니야. 이해 갔습니까? 지금 이기고 지고를 모르는 상황이니까 둘이 어떻게 똑같은 동급이란 말이야. 근데 우리가 쌤 A 단계 마지막 문제에서 열심히 설명했지. same grade일 경우에는 어떻게 그 same grade가 되는 이 개수만큼의 가지수에 뭐란다? 뭐 줄 세우기만큼 나누어 줘야 된다고 했죠. 이해 갔습니까? 왜냐면 에이비나 비에이 같을 거고 에이씨나 씨에이 같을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몇 가지 나옵니까? 열 가지. 답은 뭐? 십. 얘가 답이 되는